안녕하세요. 제가 이전에 그 에이포 바인더 그 뭐죠? 다이소에서 산 내지가 너무 낭창거려가지고 이 좀 그렇다고 했었는데 그래서 돈을 썼습니다. 에이포 내지랑 뭐 등등을 사봤는데요. <laughs> 야, 문구 너무 귀엽다. 각박한, 각박한 세상에 희망은 택배. 사실 바인더도 샀더니 좀 많네요. 탑로더를 덤으로 주셨습니다. 오! 이거 받았다. 덕질 용어 탐구 영역. 그 플리 모임 갔을 때 이걸 누가 가지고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우와 이거 뭐예요? 이거 몇 개 하나? 막 이러면서 이게 뭐야? 이러면서 <laughs> 반 이상 몰랐었던 기억이 있는데 바인더를 사니까 주시는군요. 링바인더 샀는데 이거 여기 표지 꾸밀 수 있게 된 바인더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이렇게 표지 넣을 수 있는? 그래서 커스텀에서 넣을 수 있는 <laughs> 바인더였어요. 한번 빼니까 잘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지? 잠깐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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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네. 이렇게 D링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닫을 수 있게 꼬, <laughs> 네, 고무줄이 있습니다. 내지. 내지가 조금 두껍다고 해가지고 샀거든요. 많이도 샀네. 열매여가지고 사십 장을 샀고요. 그리고 이 지퍼팩을 샀어요. 지퍼 파우치. 이렇게 끼워서 쓰는 지퍼 파우치. 얘를 그러면 요걸 이 표지를 빼고 안에가 보이게 투명으로 반투명으로 해가지고 수배지로 남예준 얼굴이 딱! 헉! 하이하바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음, 요 내지 사준 거를 아, 진짜 한번 확실히 두꺼운지 꺼내봐야겠어요. 아, 느낌부터 다르긴 하다. 약간 슬리브 느낌이에요. 슬리브 느낌. 아, 두꺼워요. 두꺼워요. <laughs> 이게 다이소 거는 진짜 비닐이었거든요. 아, 얘는 확실히 그리고 투명하네. 이렇게 해서 넣으면, 아, 확실히 안정적이에요. 아, 진짜 너무 바스락거리고 구겨질 것 같고 이랬는데 슬리브에 넣은 안정적인 느낌. 좋습니다. 그리고 닫으면 실루엣이 보여요. 보이죠? 안녕하세요. 지금 이벤트 들어와 있는데 지금 이 요, 요, 요 움직이는 친구가 저거든요? 아니, 이거 약간 속은 게 그 예준이처럼 하려고 했는데 파란 머리 이렇게 그래서 한 거거든요? 근데 뒤돌아보니까 이거 꽁지머리야. <laughs> 그래서 약간 속았어. 이렇게 우는 것도 할 수 있고 화내는 것도. 어머머, 되게 뭐라 그러네? 야야야, 어떻게. 이거 그거잖아. 그 기다릴게 뮤비에서 밤비가 이 헬로우를 보고, 아, 코인을 보고. 어, 오 초 남았다. 으악! <laughs> 아, 아스테룸이, 아스테룸으로 이동하려면 hello가 적힌 게임기 앞에서 F를 눌러주세요. 여기잖아. 갑니다. 오! 오, 칼리고 파트 원. 오. 여긴 노래가 안 나오네? 뭔 낫을 들고 있는데? 아니, 아령이랑 낫을 들고 있어요. 아병이랑. <laughs> 겁나, 겁나 센 플리가 돼. <laughs> 짱 센 플리가 돼. 아, 나 너무 웃긴다. 와, 근데 이쁘다. 일단 사람 없는 쪽으로 좀 가볼까? 오, 이쁘죠? 찰칵, 찰칵. 음. 아, 여기서 내 이름을 보면 제대로 보이려나? 아! 이렇게 깔끔하게 내 이름 보이는 거 진짜 어려웠다. 사려 깊게 용감한 플리. 내가 용감한 플리가 구해줄게. 우리 풀부.
어, 서버 터진 데가 있나봐요. 어, 많이들 멈추나봐. 아, 어. 아! 인터넷 연결이 끊겼대. 아, 나도 터짐. 아, 어, 아니다, 안 터짐. 어이씨. 어이씨, 뭐야. 아, 저, 본인도 대, 공식도 대기 타는데 이거 어떡하냐. <laughs> 이거 어떡하냐. 야, 이 미리 미리 들어와 있었어야지. <laughs> 야, 이거 공식이 대기 타고 있으면 어떡하냐. 아. 어, 어, 삼? 이, 일, 뭘, 뭘. 사슬과 낫으로 칼리고를 쫓아낼 수 있어. 어, 위에 칼리고가 있네. 아, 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, 날아댕기네? 아, 이렇게 맞춰야 돼. 어, 나 되게 잘하는데? 어. 예측샷. 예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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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뭐야, 오. <clears throat> 모든 칼리고가 사라졌어요. 클리어. 아, 근데 이거 원래 노래 없는 거예요? 아, 어, 어! 우리 애들이잖아? 근데 나 왜 안 움직여? 어, 어, 뭐야, 무대 뒤에 있잖아, 내가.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시만요! 잠시만요, 열심히 뛰어갈게요. 잠시만요! 달려! 얘들아! <laughs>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어머!
안녕.
어, 뭐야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들리나요?
들려요!
안녕하세요. 아마 들리시. 네.
크로마 드리프트.
네.
크로마 드리프트. 크로마 드리프트.
뭐 한번 뭐 들려주시죠.
한번 들려드려 볼까요?
이거 네, 그거 즐거우셨나요?
지금 괜찮아요?
즐거우셨으면 힘차게 점프해 주세요.
점프, 점프, 점프,
오, 삼 세대 엠씨답게 아주 정리를 잘합니다.
점프. 점프, 점프. <laughs> 자, 어, 뭐 멤버들 다른 멤버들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또 해주세요.
저희 있어요?
네, 내일 봅시다.